안녕하십니까. 한 구독자가 질문을 해왔습니다. 지난 팔월 중순에 유방암 일기 수술을 받고 항암은 거부했답니다. 지금은 식단이나 운동 등을 통해 관리를 하고 있는데 병원에서는 혹시 모르니 육 개월에 한 번씩 재발 여부를 검사받자고 한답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불안하고 초조한 거예요. 그 결과에 대해서도 불안하고 또 다른 하나는 검사를 자꾸 받으면 암이 재발할 가능성이 높다는 내용이 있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좀 판단하기가 어려운데 좀 조언을 달라, 이렇게 댓글을 남겼습니다. 사실은 대다수 암 환자가 궁금해하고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동영상으로 제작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암 확진을 받은 후에 취한 조치에 따른 예후를 제가 나름대로 분석한 내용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론상으로는 자연요법만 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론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보면 제가 조사한 분들은 유방암 환자가 대부분이었는데요. 경과가 가장 좋은 분은 모두 거부한 분이 아니라 수술만 받고 항암제나 기타 방사선 등을 받지 않은 경우가 예후가 가장 좋습니다. 그 다음에 수술과 항암제 모두 거부한 사람이 두 번째로 좋고요. 항암제를 받은 분들은 가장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대부분 사망한 분들은 항암제를 받은 경우에 사망하게 됩니다. 자, 제가 이론상으로는 모두 거부하고 자연요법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유방암의 경우요. 이렇게 보고 있는데 실제는 수술만 받고 항암제를 거부한 사람들이 아주 건강하게 생존한 분들이 많아요. 그럼 왜 그런가 하고 보니까 수술을 받지 않으면 일단 몸에 암이 있지 않습니까? 금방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자, 내 몸에 암을 달고 있으니까 이분들이 암을 전이하는 것으로 지금 오해, 오해하고 있어요. 전이하고 무한증식하고. 유방에 발생한 암이 혈관을 타고 다니다가 간이나 폐나 골수나 뇌, 기타 소화기 장기에 전이할까봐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공포감을 갖고 사는 거예요. 자꾸 또 눈에 보이지, 또 만져지지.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이 드는 겁니다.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예 거부하는 것보다 수술을 통해서 몸에 여러 가지 부작용이 있지만 심리적인 요인 때문에 암을 제거한 경우가 예후는 가장 좋은 걸로 이렇게 조사가 됐습니다. 이건 참고사항이고 이건 성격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대부분 암이 있으면 불안하죠. 암에 대해서 특성을 모르니까 전이하는 걸로 오해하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자, 이분의 경우는 지금 다행히 수술만 받고 항암제를 안 받았어요. 그런데 이제 육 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려고 하니 불안하고 초조한 거예요. 검사를 받게 되면 뭐 씨티나 엑스레이나 페트나 이런 걸 찍게 되는데 영상검사를 받으면 방사성 물질에 피폭됩니다. 우리가 일 년에 방사선을 약 일에서 삼 밀리시버트로 제한하고 있는데, 아, 유방암 검사를 받게 되면 보통 십오에서 이십 밀리시버트 정도에 노출됩니다. 그러니까 연간 제한량의 열 배 정도가 아, 방사선에 피폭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 발병 가능성이 높아지는 겁니다. 원래 암이 있던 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영상검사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거기다가 경우에 따라서는 또 조직검사를 받죠. 조직검사는 혈관을 제거하기 때문에 혈류가 많이 잘려나갑니다. 전에 암이 있었던 조직이기 때문에 좀 취약합니다. 그 상태에서 혈관들을 절단하니까 또 암 발병 가능성이 높아요. 산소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본인이 불안하고 초조하지만 않다면 검사를 받지 않는 게 좋아요. 정이나 궁금하고 초조하면 검사를 받아야죠. 그렇지만 검사를 받게 되면 이러한 방사선에 피폭되고 혈관이 절단되는 거에 의해서 암 진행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사실만은 알고 받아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검사 결과 암이 발견되지 않았다, 재발하지 않았다. 그럼 마음 편하겠죠. 마음은 편한데 원래 암은 재발하지 않았는데 검사를 받음으로써 암 재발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사실, 앞서서 영상검사, 조직검사가 어떤 결과를 초래하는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만약에 결과가 좋지 않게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공포감이 극대화합니다. 예, 이때는 재발한 거기 때문에 암 환자의 공포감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플러스 그 상태에서 또 영상검사, 조직검사로 인해서 암이 더 진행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선택은 뻔하죠. 만약에 궁금하지만 않다면 안 받는 게 맞아요. 그런데 너무 궁금해. 알고 싶어. 그러면 받기는 받되 이러한 점은 알고서 받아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아, 저는 이런 방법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받아서 유리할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지금 제가 설명드렸듯이. 그렇다면 너무 궁금한데 어떻게 하느냐? 예, 그 궁금증을 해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검사를 받지 않고도요. 뭐냐면 자기가 어떠한 조치를 취했을 때, 암에 대한 처방을 했을 때 그 이후에 나타나는 증상으로 진행 정도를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통증이 없었던 통증이 새로 생겼다거나, 만성 피로가 생겼다거나, 졸음이나 하품, 근육경련, 불면, 식욕부진, 면역저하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아, 지금 암이 또 다시 재발하거나 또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 아니면 진행되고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 거예요. 내 몸이 가장 정확합니다. 그런데 이걸 알기 위해서 또 몸에 더욱 암을 증폭시키는 그러한 조치를 할 필요가 있느냐 하는 게 제 생각이고요. 예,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결과가 나와도 유리할 건 하나도 없습니다. 좋은 결과가 나와도 내 몸에는 또 암이 진행될 수 있는 그런 조치가 취해진 거예요. 왜 그런 손해를 보아야 합니까? 여러분들이 암이 왜 발병하는가, 암의 증상들만 정확히 알고 있으면 스스로 판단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생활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설명드린 여러 가지 증상들이 좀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 철저히 관리를 하는 거고요. 그런 증상이 안 나타나고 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대로 진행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가 되시죠? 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그래도 의문사항이 있으면 또 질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급적이면 동영상으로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